안녕 여러분, 소피예요. 오늘은 할로윈 겸 작은 하울을 가져왔어요. 제가 이번엔 대구 플레이라는 곳이랑 뭉글리 작가님 제품으로 두 군데에서 시켜봤는데 할로윈 먼저 뜯어볼게요. 이번에 할로윈 팩으로 다섯 종류, 어? 다섯 종류로 나왔거든요. 그래서 알스 두 개랑 다섯 가지는 세트로 시켜봤어요. 덤 스티커 넣어주셨네요. 원형도 엄청 세 장이에요. 얘네 먼저 하나씩 볼게요. 얘네 이름이 각각 다 있었는데 너무 앙증맞은 친구들이 지금은 할로윈이 많이 나와 있었는데 제가 처음 살 때만 해도 뭉글리 외에는 할로윈 스티커가 없었거든요. 그래서 보고 너무 귀여워서 산 뭉글리예요. 미라도 볼까요? 답쥐랑 봉봉이 이렇게 장마다 컨셉 확실해서 컨셉으로 꾸미기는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. 마법사, 펌킨, 뱀파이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디테일 하나하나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울타리도 있고 이런 캔디도 있어요. 마지막은 쿠키 친구들. 빈 케이크, 쿠키 이렇게 삼 종 쪼로록. 얘는 얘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. 그리고 얘네랑 같이 쓰려고 두 가지 알스들. 이번에 아예 할로윈 제품으로 두 가지 내셨는데 보라색이랑 초록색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두 종으로 골랐거든요. 이런 짜글짜글한 알파벳인데 이건 이렇게 보는 것보다 얘네들이랑 같이 썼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생긴 뭉글리는 여기까지고 플레이 뜯어볼까요? 여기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작가님들이 입점해 계셔서 제가 보고 마음에 드는 대로 골랐거든요. 큰 스티커 이 종 먼저. 짠! 요 아껴뒀던 스티커 작가님인데 저도 여기서 마음에 드는 두 종만 골랐거든요. 저도 이런 스타일로 다꾸 해보고 싶은데 쉽진 않겠지만 우유랑 곰돌이로 골랐어요. 다음엔 이런 스타일의 다꾸를 데려와 볼게요. 그리고 플레이 덤 스티커도 다음은 할로윈 네 장인데 올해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작년 시즌 제품인 것 같았거든요. 할로윈 제품 찾다가 얘네가 너무 귀여워서 소람지 작가님이에요. 귀여워. 약간 몬스터 호텔 생각나는 프랑켄슈타인. 또 호박 친구들.
어? 칼사도 이런 친구 귀엽다. 마녀공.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마지막으로 유령 토끼예요. 여기 토끼가 제일 유명한 친구지 싶은데 이렇게 생긴. 그래서 이 할로윈 제품 보다가 쪼랑치 작가님을 봐서 감기 토끼스로 하나 더 데려왔어요. 환절기니까 잘 쓰이지 않을까 하고 데려왔어요. 깨알 디테일 삼십구 점 이 도. 할로윈으로 하나 더 산 게 있는데 정띵동 작가님 거거든요. 캐릭터들이 되게 작긴 한데 작은 게 또 귀여워서 정말 작긴 해요. 근데 이 작아서 귀여운 고양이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보일까요? 나름 디테일이 있는 고양이들인데 저는 이 친구가 제일 귀여웠어요. 확실히 새로운 곳에서 시키니까 새로운 작가님들이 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제일 잘 쓰는 종류의 스티커를 한번 시켰는데 이분도 처음 보는 분이었거든요. 약간 딱 가을 느낌? 가을 스타일의 이런 작은 트윙클 친구들을 시켰어요. 귀엽지 않나요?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핀셋으로 떼볼게요. 색감이 너무 따뜻해서 가을 겨울 다꾸하면서는 어디에나 붙여도 잘 어울릴 것 같은 느낌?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치키치 작가님 제품들이에요. 이렇게 육 종 시켜봤는데 처음 보는 작가님이었거든요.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너무 귀여워했는데 플레이에 입점해 있더라고요. 한 장씩 볼까요? 시리얼 스티커. 이 우유 묻히고 있는 이렇게 이런 짜글짜글한 친구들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어, 살짝 펄이 들어가 있거든요. 이거 포키 닮은 친구. 재질이 되게 좋네요. 포키. 이렇게 선반처럼 활용 많이 하시던데 저도 그렇게 꾸며보고 싶어요. 그리고 핑핑. 이런 멍청미. 침 흘리고 쳐다보는. 어? 얘는 완전 무광 재질이에요. 음, 스티커 떼기가 되게 쉽네요. 이런 얘도 같은 무광 재질이고 멍청이 또 목을 이렇게.
귀엽다. 해바라기 한 장. 얘는 유광이에요. 그리고 생일 과자. 얘는 무광이고 요 날다람쥐가 많아서 전 얘가 더 귀엽더라고요. 마음에 들어요. 고개를 계속 꺾고 있는 게 킬링 포인트. 짠. 얘랑 마지막으로 우주 컨셉이에요. 또 얘는 펄이 들어갔는데 약간 반짝반짝한? 이거 완전 몬스터 주식회사 뭔지 아시죠? 딱 그 애기 버전. 우화도 있고 얘는 아까워서 못 쓸 것 같아요. 광선검 들고 있는. 이렇게 하면 하울 끝입니다.
짠! 이렇게 오늘 작은 하울을 끝내봤는데 다음번에는 요 할로윈 친구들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다꾸 영상을 가져올게요. 그럼 안녕!